혹시나 했는데 역시나라는 얘기가 많아요.
이렇다니까.
네.
우리가 지적한 게 그대로 맞았잖아요.
네.
비대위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도부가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는 거를 뭐 이제서 알았는지는 몰라도 부랴부랴 이제 만들겠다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다들 6월 30일 이후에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물러나고 났을 때 어떻게 될 거냐라는 질문이 많았는데 사실 수석님은 계속 얘기를 하셨거든요.
얘기를 했잖아. 그 지금 얘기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네.
혁신위를 어디다 만들겠다는 거냐.
네.
원내기구로 만들겠다는데 그게 뭐야 그러면은.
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네.
그거는. 그냥 친목 모임 안에서 서클 안에다가 애들끼리 조짠 거예요. 옛날에 오렌지 캐러멜 만들듯이.
아, 네네네. <laughs> 순간 네, 맞습니다.
맞죠? 오렌지 캐러멜 맞지?
네, 유닛. 네, 네.
유닛 만들고 그게 뭔 상관이야 그게 우리랑.
그렇죠. 유닛 만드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결론이 이제 본심이 나왔잖아.
그렇죠. 본심이 나왔죠.
예, 아, 오렌지 캐러멜 하니까 너무 <laughs> 노래가 막 돌아가가지고.
네. 그 지금 무슨 말이냐면 피디님 기사 한번 띄워주세요. 지금 어떻게 됐냐면, 네, 저희가 다음 주에 이제 새 비대위가 출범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비대위원장을 그러니까 선출해야 되죠. 비대위원장을 선정해야 되는데 송언석 원내대표가 겸임한다는 얘기가 지금 기사가 됐어요.
세상에 이런 경우는 없었어요.
네.
물론 뭐 어쩔 수 없다 치는데 이게 이 얘기입니다. 송언석 원내대표가 결국 주도권을 잡고 하려고 하는데 일단 김용태 비대위원장 임기가 하나 남은 거예요. 조금.
네, 조금 남았죠.
그러니까 지금 시간을 열흘 이상을 지금 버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네.
이 중요한 시간을 버리고 있는 거라고요. 이게 중요해요.
네.
1번. 그 안에서 뭔가 동력으로 뭘 할 생각을 안 하고 아, 얘 없어지면 하자. 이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럼 그 60명 본인 찍은 의원들이랑 같이 뭘 할 거냐. 자, 6월 30날 24시가 딱 지나는 순간 7월 1일 0시가 되는 순간 당대표 옥새를 찍을 수 있는 사람은 본인이야. 그럼 본인 주도로 비대위를 만들어야 돼.
네.
그거를 하루라도 빨리 해야 8월 안에 전당대회를 할 수 있다는 계산하에 7월 1일 그 임기 시작하는 당일에 전국위원회를 열어요. 온라인으로.
네.
항상 전국위원회 온라인으로 합니다. 최근에 제가 사회만 한 대여섯 번 봤어요. 왜 그걸 하느냐. 상임전국위도 할 거야 아마.
네, 해야죠.
비대위원장을 임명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추인을 받아야 돼.
네.
그래야 비대위원장이 돼요 정식으로.
네.
누구를 예를 들어서 김땡땡을 올려서 전국위원회 승인받고 상임전국에서 오케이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올릴 사람이 누군지가 지금 없잖아요.
네, 없죠, 지금.
원래는 그 기간 동안에 자 송언석 비대위원장이 누구를 비대위원장을 할까를 찾으러 돌아다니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모셔오고 뭐 예를 들어 뭐 김종인 뭐 아니 뭐 당내 누구 이렇게 모셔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모셔오고, 네.
근데 그 과정이 없이 바로 전국위원회를 간다는 거는 이미 정해놨다는 거잖아.
그쵸. 다 정해져 있다는 소리죠.
근데 그 정해진 사람이 충격적이야.
네.
본인이에요, 본인.
네. 지금 저도 아니 근데 사실 예상은 조금 나왔던 거긴 맞잖아요, 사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이게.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게.
네.
아니 기재부에서 예산실장도 하고 차관까지 하신 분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 본인은 친윤이 아니라면서. 저도 이분하고 가까워요.
그쵸.
이렇게 하면 당이 어디로 가겠다는 겁니까? 지금 무슨 혁신을 해요? 혁신 대상인 혁신을 어떻게 합니까?
그쵸. 지금 가장 큰 문제는 그거죠, 일단.
아니 뒷줄만 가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예.
여러 명 있는데 맨 앞줄에 그렇게 쩍벌하고 있지 말고 뒤로 가라고 제발. 그걸 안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된 상황에서 결국 그러면 앞으로 정해져 있는 수순은 좀 정해져 있다고 봐야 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뭐 전당대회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그럼 이제 이렇게 돼요. 자, 7월 1일자로 원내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 송언석이 돼. 그럼 그 사람이 비대위원을 임명을 하게 돼요.
네. 위원, 네.
그럼 그 사람을 전국위원회에서 다시 한번 추인을 받는 순간 비대위 체제 완성이에요.
그렇죠.
송언석 비대위 출범이에요.
그쵸. 예.
그게 아마 7월 4일 정도 될 겁니다.
네, 비대위원 네 하고 네.
예, 뭐 5일이 될 수도 있고 뭐.
네.
그럼 이제 거기서 그냥 후다다닥 처리하면 돼. 자, 일단 전당대회 준비위원회를 만들어. 빨리 위원장 누구, 뭐 위원 누구, 뭐 뻔한 사람들 뭐 사진하고 뭐 양력 나오는 그 양식 있어요.
네.
거기다 사진 막 바꿔 끼면 돼.
그쵸. 그쵸. 우리 당에 있는 네.
그리고 너 그리고 거기서 또 파다다닥 해갖고 뭐 7월 한 10일쯤에서 짠 해갖고 전당대회는 언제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해서 언제 전당대회를 한다. 공고 딱 때리는 순간 한 45일 정도 지나면 전당대회 하게 돼요.
네.
그러면 8월 안에 가능하지.
그쵸. 네. 8월 안에 가는 8월 뭐 네.
근데 그게 뭘 위한 전당대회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게 저도 그게 궁금한 거죠. 그런 그 전당대회를 했을 때 나오는 지도부는 대여 투쟁을 하겠다는 건가요?
대우투쟁하려면 지금 했어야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김민석 청문회 때 주진우 의원만 막 연락하다가 막 다 결과적으로는 그냥 역공 받고 우리 또 말 실수해가지고 또 미안하다고 한번 하고 막 흥분해서 싸우다 또 광주 관련한 이상한 발언 또 했다며요.
네. 그쵸. 네.
뭐 의원이 광주 사태라고 그랬어요?
네, 강주 네 사태라고 하셔가지고. 네, 강주 사태라고 하셔가지고.
환장한다.
네.
그러니까 바보 된 거예요 우리가.
네.
원내 대표가 됐으면 이제 비대위원장 그렇다 치고 뭔가 원내 전략을 짜서 이거를 제대로 청문회에서 좀 그 강단 있는 모습을 보여야 그 다음을 기약할 수 있는 건데 남은 게 없지 않습니까?
네.
김민석 이러고 나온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참 그거는 네.
창피해서
제가 인사청문회는 뒷부분에 다루긴 할 건데 정말로 사실 네.
쉴드를 칠 수가 없어요 이제는. 제가 답답해서 아까 점심 먹다가 점심 초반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이제 그동안 당내 계신 분들 연도 있고 또 그분들 그동안 공로도 많고 하니까 웬만하면 제가 그렇게 뭐 센 말을 안 했습니다. 근데요, 외삼촌집 떡도요. 맛있어야 사 먹어요. 그런 말이 있어. 외삼촌이 떡집을 열었는데 왜 안 사 먹냐 했나 봐요.
네네.
그래서 외삼촌집 떡도 맛있어야 사 먹는다라는 말이 있다고.
네네.
아무리 우리 당 의원이고 누군가 해도 제대로 해야 내가 쉴드를 치지. 도저히 쉴드를 칠 수가 없어요. 이제 안면 몰수합니다. 이제 저는 막 가겠어요. 이제 도대체 더 할 것 같아 앞으로.
근데 그게 걱정인 거죠. 사실 제일 걱정은 그거예요. 포인트가. 지금 이렇게 그러니까 지도 체제 뭐 전당대회 개최하고 이렇게 나가는 게 끝이 아니라 시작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 1번 임기 시작되는 날 전국위원회를 소집했다는 게 충격인 거예요. 누굴 찾겠다는 시늉도 안 한 거잖아.
네. 그쵸.
그리고 본인을 만약에 올린다. 이거 엄청난 겁니다.
네.
당을 뭘로 보는 거예요. 의원 60명에서 당을 자기들이 다 그냥 쥐고 흔들겠다는 거 이거 뭐 국보야 이게?
국보이. 네.
와, 이런 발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전 비정상이라고 봐요.
네.
이거 혁파해야 합니다. 이거 깨야 돼요.
그쵸.
제가 앞방송 제주뉴스에서 제가 서울에서 5개 지역구 뺏겨가지고 1, 2, 3% 안으로 뺏겨가지고 무슨 일이 벌어졌는가를 쭉 설명을 했었어요.
네네네.
공천 잘못하고 잘못한 이유가 연줄에 의한 거, 끼리끼리 우리끼리 그래 네가 낫겠다 이 짓 하다가 병신된 거, 아 죄송합니다. 바보 된 거 생각하면 제가 우라가 치밀어요. 제가 솔직히 얘기해서.
그쵸.
추미애가 어떻게 국회의원이 다시 됐을까를 생각을 해봐요. 그 1% 이겼다고 거기서.
제가 그 추미애 의원 얘기 나오니까 기억나는 부분이 있는 게 그때 제가 MBN 출연했었는데 뭘 다퉜냐면 추미애 의원이 나가는 하남갑이 험지인가를 두고 제가 방송에서 민주당이랑 토론을 했었거든요.
아이고.
민주당에서 자기네들은 험지래요. 근데 저희는 당연히 험지가 아니다. 그럼 민주당에서는 추미애 의원이 어느 정도 희생을 했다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렇죠. 그럴 수가 있었지. 근데 그렇게 만들 수가 있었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 하남갑이라는 지역이 그런 지역이어서 어느 정도 방송 도중에 공감대가 형성이 됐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남이 하나였는데요.
민주당과 저희가. 네.
두 개로 나뉘어요.
네.
원래 거기서 총선도 출마하고 오래 활동하던 위원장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 사람이 갑죠. 우리한테 조금 유리한 지역에 갔으면 그 사람이 됐고 추미애는 될 수가 없었고 추미애는 육선이 될 수가 없었고 추미애는 국회의장 후보가 될 수가 없었고 지금 경기지사 후보 나가는 뭐 얘기가 있는데 만약에 경기지사 되면 경기지사 추미애는 있을 수가 없었다고요.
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김민석 1.15% 이겼어요. 영등포에서. 지난 총선 때 런종섭이고 뭐 대파고 다 있었는데도 그 정도.
네.
그 중에 하나만 없었어도 됐고 만약에 후보를 조금 더 매끄럽게 정해서 나갔으면 총리 후보자 김민세는 있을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네.
근데 지금 <laughs> 지금 하는 짓을 봐요. 이 당이.
그러니까 저는 또 걱정되는 게 지금 저희는 계속 저희 당은 안에서 뭐 지금 다음 비대위원장이 누구 전당대회 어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민주당 패널들이나 민주당 분들 만나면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지방선거 얘기를 해요.
그럼요.
자기네들 서울시장 후보를 누구를 어떤 후보군이 있고 경기도지사 후보군이 어떤 후보군이 있고 그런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저희랑 벌써 출발선이 저희가 지금 원래도 뒤처진 저희가 지금 출발선이 뒤처진 게 아니라 이제 저희는 속력이 느려졌잖아요. 근데 출발선조차도 더 늦게 시작할 수밖에 없는, 더 뒤에서 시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거든요. 저 민주당 분들 그런 얘기하면 사실 되게 부러워요. 지방선거 얘기하는 거 보면 막 자기네들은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누구 서울시장 후보를 어떻게 전략적으로 내세워야 되지? 그런 얘기한다니까요. 그리고 막 기자분들 전화 왔을 때 민주당 서울시장 후보 10명이라 그러면 10명 넘는다고 그러거든요. 아, 부럽죠 진짜. 저희 지금 대구시장 후보만 드글드글하지 않습니까?
대구의 시장이 몇 명이에요?
대구시장 한 명 뽑는데 <laughs> 그렇죠. 네.
그거 어떡하려고 그래요? <laughs>
네. 저희는 서울시장 후보
그러면은 대구시장 나가려고 그러다가 안 되면 다 구청장 나가려고 그래요? 구는 몇 개예요? 6개 아니에요?
구가 9개입니다.
9개?
네네.
대충 되네.
네.
뭐 그 얘기입니까?
네네.
이거 뭐 하는 겁니까 이 사람들. 아니 무슨 공직이 자기들 뭐 월급 받는 자리예요? 아 이젠 더 이상 제가 못 참겠어서 그래요. 제가 사람을 알아서 그래요. 송언석 원내대표가 어떤 분인지 알고. 근데 야 이렇게 나간다? 이건 제가 볼 때 집단 논리 같아요. 어느 한 사람의 얘기가 아니라 그렇게 방향이 틀어진다. 그러니까 기껏 나온 뉴스가 이재명 대통령 오늘 시정연설했는데 권성동 전 원내대표가 가서 두 번 어깨 두드리면서 뭐 김민석은 안 돼라고 두 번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때도 반말했나?
그거 아직까지 네, 영상이 나오나 그러지 않아서.
그런 게 뉴스로 나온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네.
권성동 의원이 김민석은 안 돼 두 번 얘기해서 알았습니다, 알았어요 하고 갔다고 해서 김민석이 뭐가 돼요? 아무 의미 없는 얘기잖아요. 이런 게 뉴스가 될 정도로 국힘은 쓸 게 없는 겁니다.
그쵸. 지금 아까 안 그래도 그 얘기 하더라고요. 기자들이 그 국민의힘 쪽은 기사 쓸 게 없대요.
기자분들하고 점심을 먹잖아요.
네.
가지를 않아요. 쓸 게 없어서.
네.
그냥 있는 거예요.
<laughs> 진짜입니다.
<laughs>
예. 쓸 게 없답니다. 아니, 그런 상황인 거고. 근데 또 그러면서 지금 또 재밌는 거는 그전에는 계속 뭐 비대위 출범하기 전에, 그러니까 6월 30일 이후에 7월 1일 비대위가 나가느냐 아니면 혁신위가 구성되느냐 뭐 그런 얘기가 많았는데 일단 혁신위를 약간 뭉개는 형식으로 가더라고요.
필요 없어요.
네.
우리가 혁신을 뭘 혁신해야 되는지 몰라서 뭐 위원회를 만들죠. 제가 그때도 얘기 여기서 했나 모르겠는데 위원회가 무슨 뜻이에요? 위가 맡긴다는 뜻이에요.
네.
내가 잘 모르겠으니까 좀 많이 아시는 분이 맡으셔서 일을 해주세요. 그래서 위원회를 만드는 거잖아요. 아니 우리가 혁신을 뭘 혁신해야 되고 우리 자 1번 우리 혁신해야 돼? 2번 그래? 뭘 혁신해야 돼? 그래? 그럼 어떻게 혁신해야 돼? 이걸 지금 모릅니까 우리가?
다 알잖아요.
네.
제발 뒤로 가라고. 앞줄에 있는 쩍벌들 뒤로 가란 말이에요. 그거 안 가는 거를 혁신해야 된다고 우리가 표현하잖아요. 뒤로 가면 다 해결돼요.
네.
근데 뭘 혁신을 해? 그거를 왜 맡겨서 얘기를 해? 왜 그거를 그 사람들이 쩍벌들이 주도해서 그 위원회를 만들어?
그렇죠.
뭐라고 대답할 거예요?
혁신위원 후보들로 나오는 분들을 우기더라고요.
아니 나경원 의원이 저 T조 강적들인가 나와가지고 국민의힘은 혁신해야 됩니다 이러는데 아, 그 말할 자격이 있나?
그렇죠.
사람을 다시 본다니까요. 제가 이렇게 흥분한 적 있나요?
저도 처음 보는 것 같네요. 네. 아, 대구는 8개 구입니다. 8개 구. 죄송합니다. 제가. 네, 그거는 일단 네.
한 명 모자라네 10명에서.
<laughs> 그런 상이고 거기다가 지금 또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는 이 지도 체제를 바꾼다는 얘기도 지금 많이 나오잖아요. 전당대회를 개최하는 것까지도 뭐 얘기가 하는데 지도 체제를 바꾼다고 하니까 또 여기서는 또 이해관계가 얽혀가지고 또 다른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뭐 1장 1단이 있다고 하지만 제가 볼 때 1장 3단 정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1장 3단이요.
자, 1장이라고 하면 지도체제를 자, 다시 설명을 드리면 지금은 대표 따로 뽑고 최고위원 따로 뽑으니까 나는 대표급이 하는 사람은 한 명 빼고는 다 지도부가에서 배제가 되죠.
네. 네.
그러니까 최고위원회 할 때 두 번째로 최고위원 중에 두 번째로 말하는 사람이 실질적으로 2등이 아니란 얘기죠.
그렇죠. 네.
저 급이 에이, 뭐라고 할까? 경력이나 정치적 영향력에서 떨어지는 사람들이 한 너댓 명 있는 거고 대표만 바라보니까 이걸 단일성 집단 지도 체제라고 해요.
네, 네. 네. 단일성 집단 지도.
근데 그러니까 아깝게 2등하고 3등한 사람이 못 있지 않느냐, 아깝지 않냐. 그러니까 그 사람들까지 최고위원회에 들어와서 당의 운영에 참여를 하기 위해서는 대표랑 대표 최고위원하고 최고위원을 따로 뽑지 말고 그냥 최고위원에서 그냥 순서대로 5등까지 이렇게 잘라가지고 넣자는 거예요. 그러면 1등, 2등, 3등, 4등, 5등이 다 들어가니까 그 5등이 최고위원에서 5등한 사람하고는 다르지 않느냐 이 얘기예요.
네.
그럼 이제 아까 저 장점은 하나 정도 생각할 수 있는데 아, 다 볼 수 있어요. 어떤 한 사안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최고위원을 하면 자, 친한파 얘기도 들을 수 있고 친윤 쪽 얘기도 들을 수 있고 중도 쪽 얘기, 중립 쪽 얘기도 들을 수 있는데 그게 다 그쪽을 대표하는 사람들의 얘기예요. 자, 그냥 쉽게 얘기해서 자, 예를 들어 한동훈 대표도 나오고 김문수도 나왔다고 쳐. 다 했어. 나경원 나오고 안철수도 나왔어. 그럼 이 사람들이 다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등수는 모르지만 뭐 어느 분이 1등 하겠죠.
네.
제가 솔직히. 그럼 이제 1번 얘기하면 2번이 또 딴소리하고 3번은 더 딴소리하고 4번은 무슨 안드로메다를 갖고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이게 좋으냐?
구경하긴 좋은데 그걸 해봤어요.
그렇죠. 저희 해봤습니다.
김무성 당대표가 2014년도에 당대표가 돼서 16년도 초까지 거의 2년을 채우다가 중간에 관두셨는데 그분이 할 때 이제 1등이 김무성, 2등이 서청원, 3등이 김태호 의원이었어요.
네.
10년 좀 더 된 얘기지만 제가 그때 청와대에 있을 때죠.
네. 네, 네.
왔다 갔다 하면서 청와대에서는 1등이 서청원이라고 생각해서 왜냐하면 완전히 박 대통령이랑 너무 가까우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보고서도 올리고 하는데 제가 여의도만 갔다 오면 아니거든요. 그러다 결국은 김무성 의원 1등이 됐어.
네.
그때 4등이 이인제인가 뭐 그랬어요. 뭐 제 생각, 제 기억에 그래. 하여튼 그렇게 됐어.
김을동 의원 또 그때 최고위원회 계셨잖아요.
여성. 예, 그렇게 됐는데 일단 2등을 한 서청원 의원이 한 달 동안 회의 참석을 안 해요.
네, 여성 몫으로 계셨죠. 네. 네.
시작부터.
네.
여기 공석이야.
네.
여기 자리만 있어.
팻말만 이렇게 딱. 네.
불쾌하다 이거지.
네.
자기가 당대표로 그때 두 번인가 한 상태에서 또 그렇게 된 거거든요. 정치 연배도 본인이 훨씬 높은데 졌다 이거지. 내가 대통령과 가까운데 어떻게 투표가 이렇게 된 거야. 뭐 이렇게 된 거죠.
네.
차이도 많이 났어요. 7%인가 차이 났어. 그 다음에 이제 복귀를 했네. 하면은 자, 김무성 원내대표, 자 우리 당은 자 짜장면을 먹읍시다 그랬어요. 그럼 2번이 네 단무지를 많이 주시고 탕수육도 시키시죠.
그렇죠.
이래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정상적인 거죠.
근데 짜장면은 안 됩니다. 우리는 매운탕을 먹으러 갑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럼 3등이 짜장면도 안 되고 매운탕도 안 된다. 어? 라면 끓여 먹읍시다. 뭐 이렇게 되는 거. <laughs> 완전히 이게 뭔가 그러고 중간에 싸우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네. 네, 저 싸우고, 네.
정말 거짓말이 아니에요. 진짜 싸운 적이 있어요.
영상 찾으면 다 나옵니다.
김태호 의원이 회의 끝나고 나서 회의 중에 김무성 대표에 대해서 굉장히 모욕적인 표현으로 공격을 많이 하니까 회의 끝 하자마자 카메라가 꺼지기도 전에 당시 김무성 대표의 비서실장 김학용 전 의원이 튀어나오면서 김태호 의원한테 막 뭐라고 해요.
네. 네.
저는 현장에서 생으로 봤고 본인은 그런 말 안 했다고 그러는데 굉장히 안 좋은 말이 나와요.
네.
이게 여당 최고위원회에서 벌어진데 그 10년 전 얘기입니다. 그때는 여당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쳐요.
네.
우리 야당인데 너무 약한 야당이고 이재명 여당이 너무 크고 이재명 대통령 임기가 1800일 남았어요. 1800일. 그렇죠?
네.
1800일 더 남았지. 맞나? 1800일 맞네. 1825일인데 25일쯤 갔다고 치면 1800일.
네.
한 달도 안 지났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 집단 지도체제로 어떻게 선명하게 야당으로서 투쟁할 수가 있겠어요. 야당할 생각이 없는 거지.
그렇죠. 네.
그냥 특정 지역 여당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네. 특정 지역 여당 딱 하고, 네.
이런 발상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지금. 그러면 이 사람들이 왜 그 발상을 했느냐.
기존처럼 대표 한 명만 따로 뽑는 선거를 했을 때 본인들이 그 60명, 송언석 의원을 찍었던 60명 입장에서는, 찐윤들 입장에서는 혹시나 H 모 씨가 되면 어떡하나.
네.
안 된다.
안전장치를 또 거는 거죠.
그러니까 안정장치를 거는 거예요. 차를 사주는데 옵션을 뺀 깡통을 사주는 거예요.
네.
에어컨도 없어.
네.
더 죽어. 이 창문 내려가는 것도 이걸로 돌려야 돼. 막 바쁘게 만들어, 힘들게 만들어. 그 얘기예요 지금.
네.
그리고 또 한 명 더 있죠. 김문수 후보가 나오면 어떡하나? 김문수 전 후보가, 김문수 전 의원도 이거 어떻게 할지 모르는 사람이야. 야, 그냥 이참에 깡통 만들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뭡니까 이게. 이런 발상이나 하고 앉아있단 말이에요. 이런 분들은 규탄해야죠.
네. 그러니까 저희가 여당일 때 단일성 집단 지도 체제는, 그러니까 집단 지도 체제는 여당일 때는 오히려 다양한 목소리를 들어서 당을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기 위해서 하는 방편으로 삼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저희가 완전 소수 야당인데 어떻게 이번에 청문회들 다들 보셨잖아요. 정말 저희가 민주당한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없죠.
의석수가 적기 때문에 청문회도 그렇고 상임위도 그렇고 저희가 기본적으로 위원들 숫자가 적어요. 그 위원들 숫자가 적다는 거는 그만큼 저희가 국무위원들한테 공격할 수 있는 횟수가 적다는 소리거든요. 그럴 것 같으면 제가 굉장히 단일화된 대우 그리고 굉장히 전략적으로 메시지를 딱딱딱 정해야 되는데 그 전략을 누가 짜주냐면 지도부가 짜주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집단 지도체제로 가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사례가 있잖아요. 다 딴 얘기한다니까요. 그러면 결론 안 나고 회의 끝나는 거고 각자 플레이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발상을 저는 했다는 게 저도 놀라운데 뭐 아직까지 100% 확정된 건 아니니까 이런 얘기가 돈다는 것조차도 저는 기가 막히긴 합니다. 사실.
일단 <clears throat> 어쨌든 24년도 공천을 통해서 당선된 분들이 원내에 들어가서 한 활동이니까 임기 끝날 때까지 막을 수가 없어요.
네.
뭐 중간에 뭐가 되든 뭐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28년도 공천은 절대 이렇게 가면 안 됩니다. 완전히 다 바꿔야 돼요. 옛날에 자유당이 무너지고 나서 그 자유당에서 5.16 직전 있었던 그 민주당, 그러니까 장면 정부가 들어올 때 그 선거, 그 총선에서 자유당 출신이 국회의원 된 사람이 3명이에요.
네.
그런 각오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결국 자유당 출신들은 정치를 거의 못해요.
네.
지금 우리 자유당 됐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계엄이 말이에요. 그냥 한밤의 해프닝. 윤 대통령이 뭔가 기분이 나빠서 속된 말로 와이프 지키다가 했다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는 라이트한 버전이에요. 탄핵 국면을 지나면서 잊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사실은 계엄은 굉장히 치밀했고 제가 그 말씀 드렸고 외환죄까지 지금 수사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것까지 하면 굉장히 잘 짜여진 계엄이라는 게 나오게 되면 말이죠.
그때 국무회의 참석했던 사람들부터 해서 윤 대통령 책임, 뭐 군인들 책임은 당연히 더 세지고요. 저희 당 사람들 책임 더 무거워집니다. 그 해제 의결하는 과정에서 과연 누가 한 명씩 한 명씩 추적하면서 도대체 108명이었는데 김상욱 의원 있었을 테니까 108명이 어떤 사유로 그 표결에 참석하지 않았는가까지도 조은석 특검 하고도 남아요.
그렇죠.
생리를 뽑는다는 사람이에요. 그런 평가를 받는 사람이라고. 누가 또 그런 얘기도 하던데 검찰 내에서 별명이 나쁜 한동훈이래요. 확 와닿죠? 자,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닙니다.
네.
국민들이 그 60년도 뭐 61년도 이때 뭐 3.15 부정선거 뭐 5.16 이거는요 TV도 없고요. 거의 없다고 봐야지. 뭐 라디오도 뭐 이렇게 듣고 하던 시절이라 신문으로 보고 호외로 보고 이러던 시절이라 그렇게 국민적 그 충격이 지금보다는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다 하더라도 다를 수밖에 없죠. 지금은 우리가 생으로 다 봤잖아. 그날 있었던 일을. 근데 이제 전모가 다 밝혀지면서 특검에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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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표를 해봐요. 그게 어떻게 되는가를. 근데 지금 이 판국에 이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짓을. 7월 1일 날 본인을 추대한다고? 아.